요렇게 써도 되니? 그러니까 저거 두 개 곱해서 이렇게 써도 돼? 그치? 이렇게 써도 되지? 이거잖아. 이거 다음에 어떡하지? 아, 이렇게 머리가 안 돌아가냐. 야, 나 좀 도와줘봐. 머리가 안 돌아가. 이거 다음에 어떻게 할까? 아, 씨, 머리가 안 도네. 이거 다음에 어떡하지? 음... 야, 머리가 안 돌아가. 도와줘봐. 이거 다음에 어떡하죠?
저도 몰라서 질문한 거예요.
<laughs> 아, 머리가 안 돌아가. 어떡해. 어... A 더하기 비아이라고 하면 안 되나?
아니면은 저거 식변형 하면 되잖아요. 그거 n으로 나눠갖고 저 위에 거 위에 식.
아, 진짜 안 보인다. 시간이 다 됐구나. 아, 그, 아. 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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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, 두 개를 더해서 지금 실수부가 없어야 되니까 사실 이렇게 해도 되거든? 아, 얘들아, 그냥 이렇게 합시다. 지금 오늘 너무 오버했어. 어. 야, 그냥 요거는 내가 다음에 다시 풀어줄게. 어, 지금 갑자기 하려니까는 또 잘 안 되네. 음. 야, 그냥 얘들아, 이제 마무리를 짓자. 그냥 어, 오늘 얘들아 고생 많았고 몇 문제 남았는데 일단 요거는 내가 다음 시간에 연결해서 풀어줄게. 풀어주는 걸로 하고, 일단 어 얘들아 그거만 좀 얘기해보자. 너네 이제 금요일날 수업이잖아. 금요일날 올 때 이 차 방정식 풀어올 수 있겠냐? 금요일날 올 때까지?
쓸 수는 있는데 완벽은 못할 것 같아요.
야, 그럼 차라리 연습 문제를 좀 빼줄까? 이 차 방정식에서? 그러면?
아, 시험에서요?
시험에 꼭 나오는 문제를 빼줄까? 차라리?
그러면은 곧
어, 다음에 숙제가 많아지잖아요.
근데 다음에는 그래도 시간이 더 여유가 있잖아. 이건 당장 내일 모레까지니까.
그러는 게 좋지 않을까요? 설명 안 듣고 시험지만 푸는 건 좀.
자, 그러면 이렇게 합시다. 그냥 연습 문제 빼줄게요. 연습 문제 빼고 유형 문제만 다 풀어와봐. 이 차 방정식에서. 그 정도는 괜찮지?
네.
오케이? 얘들아 고생했다. 고생했습니다.
안녕하세요.
예? 어, 잘 가.
안녕히 계세요.
어.
선생님, 저 복습을.
어. 어, 얘기해, 얘기해.